이 사람과 결혼하기로 했어. 그러니 이해해줘.
아, 아드님이시군요. 잘 부탁드려요.
아드님이 아주 미남이시네요.
아버지를 사랑하시나요?
당신 정체가 도대체 뭐죠?
잘생긴 아드님이 의심도 많으시네.
겨울이었다. 21살의 대학생 박현철은 아버지가 재혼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 믿기지 않았다. 26살. 아버지, 진심이에요. 그는 목소리를 높였고 아버지는 담담히 말했다. 그 애는 나보다 19살 어리지만 진심이야. 외로워서 결혼하는 게 아니야. 현철은 비웃었다. 돈 때문이죠. 누구나 그렇게 말해요. 그러나 한 달 뒤 결혼식이 열렸고 흰색 한복 차림의 여자는 의외로 담담했다. 눈물을 흘리지도 웃지도 않았다. 그게 오히려 더 무서웠다. 아버지는 행복해 보였지만 현철의 마음 한구석에는 알 수 없는 불길함이 자리 잡았다. 시간은 흘러 석 달 뒤 아버지가 갑자기 쓰러졌다. 새엄마는 놀란 표정으로 구급차를 불렀지만 이미 늦었다. 사인은 심장마비. 병원에서는 흔한 일이라고 했지만 현철의 눈엔 이상했다. 약 봉지, 이름 모를 보조제, 그리고 아버지가 남긴 거액의 생명보험. 며칠 후 새엄마 영수는 검은 옷을 입고 변호사와 함께 나타났다. 보험금 처리 문제 때문에 왔어요. 보험금이요? 네, 아버님이 제 명의로 들어두셨거든요. 그걸 믿으라는 거예요? 당신이 믿든 말든 상관없어요. 법적으로 끝났으니까. 그녀는 무표정하게 봉투를 정리했다. 현철은 밤새 방 안에서 술을 마셨다. 도대체 뭐야, 저 여자는. 증오가 치밀었지만 그 안에는 이상한 끌림이 섞여 있었다. 자신보다 5살 많은 여자가 차갑게 미소 짓던 얼굴이 계속 떠올랐다. 며칠 뒤 그녀가 불쑥 찾아왔다. 현철 씨, 장례가 끝났는데 정리 좀 해야죠. 무슨 정리요? 아버님 유품. 내가 혼자 하긴 좀 그래서요. 그녀는 검은 터틀넥과 회색 코트를 입고 있었다. 눈 밑에는 약간의 그늘이, 손끝엔 담배 냄새가 났다. 아버지 물건은 제가 알아서 하죠. 당신도 아직 학생이잖아요. 같이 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두 사람은 마지못해 같은 공간에서 물건을 정리했다.
사진 속의 아버지는 환하게 웃고 있었고 그 옆에 영순이 있었다. 행복해 보이네요. 그땐 그랬죠. 그땐. 그녀는 고개를 숙였다. 이 집에 오고 나서 그 사람은 점점 약해졌어요. 난 그걸 지켜봐야 했고요. 그래서 죽은 거예요. 그녀는 시선을 들었다. 그 말 무슨 뜻이에요? 그냥 물어봤어요. 공기가 무거웠다. 창밖에서 바람이 불었고 커튼이 흔들렸다. 그녀의 향수 냄새가 방 안을 채웠다. 그 향수, 장례식 때도 뿌렸죠? 기억력이 좋네요. 싫어요. 그 냄새. 그럼 나가지 그래요? 싫어요. 그 한마디가 방 안의 공기를 바꿨다. 그녀가 천천히 다가왔다. 나를 미워하면서도 계속 보고 있잖아요. 그건 뭐예요? 궁금하죠? 내가 어떤 여자였는지. 그녀가 손끝으로 그의 셔츠 깃을 잡았다. 이건 잘못이에요. 모든 건 잘못에서 시작돼요. 그날 밤 그들은 선을 넘었다. 이유도 핑계도 설명도 없었다. 그냥 두 사람 다 외로웠다. 그리고 그건 오래된 집안에서 벌어진 가장 조용한 폭발이었다. 다음 날 아침, 그녀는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커피를 내렸다. 블랙이죠? 네. 입맛은 아버지 닮았네요. 그녀의 손톱이 컵 가장자리를 따라갔다. 어제 일은 잊어요. 그럴 수 있으면 좋겠네요. 잊어야죠. 그래야 다 살아. 살아. 살기 위해서. 며칠 뒤 현철은 그녀를 다시 만났다. 우리 이렇게 계속 만나면 안 되잖아요. 왜요? 당신은 내 아버지의... 그건 이제 끝난 이야기예요. 아버지는 당신 때문에 죽었어요. 증거 있어요. 그녀가 웃었다. 당신도 나처럼 돼가네요. 의심하고 계산하고. 난 다 알아요. 약, 보험, 그리고... 그럼 신고하세요. 그럴 거예요. 그녀는 커피를 내밀었다. 그럼 이 커피 마시고 가요. 마지막이니까. 현철은 컵을 들었다. 향이 이상했다. 이거 무슨 커피예요? 비밀이에요. 비밀. 당신이 나한테 했던 말이잖아요.
나는 당신을 믿지 않는다. 그건. 그래서 나도 이제 안 믿어요. 그녀가 낮게 웃었다. 사람은 서로를 믿지 않을 때 제일 솔직해지죠. 뭐 넣었어요? 설탕. 거짓말. 그래요. 거짓말. 현철의 손에서 컵이 떨어졌다. 바닥에 부딪히며 커피가 튀었다. 왜 이러지? 그녀가 다가왔다. 편하게 자요. 곧 끝날 거예요. 당신 아버지도 이렇게. 쉿. 그녀는 그의 귀에 속삭였다. 너에게도 생명보험 많이 들어놨거든. 그의 시야가 흔들리고 숨이 막혔다. 손끝에서 힘이 빠져나갔다. 바닥에 쓰러지는 순간 그는 탁자 위에 깜빡이는 빨간 불빛을 보았다. 녹음기였다. 이건 내가 남긴 증거야. 희미하게 들리는 영순의 목소리. 사람들은 날 악마라고 하겠지만 난 그냥 살아남는 여자야. 조용한 정적. 그녀는 커피잔을 치우고 침착하게 장갑을 벗었다. 창문을 닫고 외투를 걸치며 나간다. 문이 닫히는 소리 뒤로 녹음기 불빛이 계속 깜빡였다. 잠시 후 사이렌 소리가 멀리서 들렸다. 다음 장면은 경찰이 집 안을 수색하는 모습. 바닥에 쓰러진 현철, 그리고 탁자 위에 녹음기. 경찰이 버튼을 누르자 여자의 목소리가 다시 흘러나왔다. 사람은 사랑보다 돈을 더 믿어요. 그래서 난 사랑 대신 보험을 선택했죠.